시편 팔십 편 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 이스라엘의 목자이신 주님, 요셉을 양떼처럼 인도하시는 주님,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그룹 위에 앉으신 주님, 빛으로 나타나 주십시오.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님의 능력을 떨쳐 주십시오. 우리를 도우러 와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나타내어 주십시오. 주 만군의 하나님, 얼마나 오랫동안 주님의 백성들이 올리는 기도를 노엽게 여기시렵니까? 주님께서 그들에게 눈물의 빵을 먹이시고 눈물을 물리도록 마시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우리의 이웃에게 시비거리가 되게 하시니 원수들이 우리를 비웃습니다. 만군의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나타내어 주십시오. 주님께서는 이집트에서 포도나무 한 그루를 뽑아오셔서 문나라를 몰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습니다. 땅을 가꾸시고 그 나무의 뿌리를 내리게 하시더니 그 나무가 온 땅을 채웠습니다. 산들이 그 포도나무 그늘에 덮이고 울창한 백향목도 그 가지로 뒤덮였습니다. 그 가지는 지중해까지 뻗고 새순은 유프라테스 강에까지 뻗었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주님께서는 그 울타리를 부수시고 길을 지나가는 사람마다 그 열매를 따먹게 하십니까? 멧돼지들이 숲에서 나와서 마구 먹고 들짐승들이 그것을 먹어 치우게 하십니까? 만군의 하나님, 우리에게 돌아오십시오. 하늘에서 내려다보시고 이 포도나무를 보살펴 주십시오. 주님의 오른손으로 심으신 이 줄기와 주님께서 몸소 굳세게 키우신 해가지를 보살펴 주십시오. 주님의 포도나무는 불타고 꺾이고 있습니다. 주님의 분노로 그들은 멸망해 갑니다. 주님의 오른쪽에 있는 사람, 주님께서 몸소 굳게 잡아주신 인자 위에 주님의 손을 얹어 주십시오. 그리하면 우리가 주님을 떠나지 않을 것이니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십시오. 만군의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나타내어 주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은 때때로 광야 같다는 말을 정말 많이 합니다. 교회에서 정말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방향을 잃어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도 있고, 힘은 드는데 위로가 없어서 낙담하는 시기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있는데 하나님의 임재가 느껴지지 않는 것만 같은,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느껴지지는 않는 거야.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시편 팔십 편에 등장하는 이야기를 한번 들어봅시다. 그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은 우리와 비슷한 상황 속에 있는 것 같아요.
삼 절에 시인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나타내어 주십시오. 시편 팔십 편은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의 침략으로 인해서 어려움을 당했던 시기에 쓰여진 시예요. 그래서 이 시에는 북이스라엘 멸망 직전 혹은 그 후에 공동체가 느꼈을 법한 절망과 또 간절한 회복의 소망이 들어가 있습니다. 시인은 황폐해진 나라와 또 공동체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얼굴이 다시 비춰져서 회복할 수 있기를 간청하는 것이죠. 우리가 의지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셔야 되는 거예요. 주님의 얼굴을 구한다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바라봐 주기를 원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구하는 간구입니다. 그런데 본문 사 절을 볼까요? 주 만군의 하나님, 얼마나 오랫동안 주님의 백성들이 올리는 기도를 노엽게 여기시렵니까? 시인은 하나님께서 백성들이 올리는 기도를 노엽게 여기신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슬프게 만드신 것 같아요. 시인의 고백을 보면 백성을 주저앉게 만든 것이 하나님이신 것 같다고요. 주변 이웃들에게 비웃음거리가 된 것도 하나님께서 하신 것 같아요. 왜 그랬을까? 이스라엘의 역사에도 기록되었고 사실 시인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게 하나님께서 그들의 기도를 노엽게 여기셨다는 것, 진노하셨다는 겁니다. 왜 그들의 기도에 진노하시죠? 지금 이들이 힘든 시기를 지나는 것이 뭐 때문이냐? 그들의 죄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들은 끊임없는 우상숭배로 하나님을 저버리며 살아왔습니다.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그 시기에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들의 삶도 이런저런 죄로 물들었다. 이것이 그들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진노로 바뀌었던 이유였습니다. 시인이 고백하는 것은 그래서 이것이죠. 이제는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제는 회복시켜 주십시오. 이제는 돌아와 주십시오 하는 하나님을 향한 철저한 용서의 간구가 바로 시편 팔십 편입니다. 그런데 팔 절을 보니까 다소 다른 이야기가 전개되는 것 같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집트에서 포도나무 한 그루를 뽑아오셔서 뭇 나라를 몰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역사적 사건이 떠오르지 않나요? 그러니까 바로 출애굽 사건을 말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손으로 정성스럽게 심겨진 포도나무와 같은 존재였다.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정리하시고 그 정성스럽게 뽑으신 포도나무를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에 심으셨다고요. 그래서 그 나무가 울창하게 되었는데 그 뒤에 어떻게 되었냐? 울타리가 부서지고 사람들도 그 열매를 가져가고 멧돼지들도 그 열매를 다 먹고 들짐승도 다 먹어치웠습니다. 이처럼 사방에서 몰려오는 대적들에게 약탈당한 포도나무.
왜 그런가요? 주님께서 울타리를 거두셨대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정성스럽게 심고 키우신 포도나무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 포도나무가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향하여 반역했을 때 주님께서는 그 보호를 거두셨죠. 이에 대한 시인의 해결책이 정말 놀랍습니다. 십칠 절을 한번 보죠. 주님의 오른쪽에 있는 사람, 주님께서 몸소 굳게 잡아주신 인자 위에 주님의 손을 얹어주십시오. 시인은 하나님의 오른편에 있는 사람이 있었다고 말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친히 주님께서 세우신 인물이래요. 그 위에 손을 얹어달라는 것은 그에게 권위를 부여하셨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시인은 그 인자를 세우시고 그를 통하여 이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런 시편을 대하면 저는 한 가지 생각이 떠오릅니다. 이 사람은 어디까지 알고 있었을까? 자신이 기록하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지 가늠이나 했을까? 아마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야 시인을 만나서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중요한 것은 이것이야말로 참된 해결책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보좌 오른편에 앉아 계신 분이 누구신가요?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신 사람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의 권위를 힘입어서 우리를 가르치셨던 분이 누구시냐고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시인은 그분의 사역이야말로 이 모든 것의 해결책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시인이 고, 시인이 지금 고백하는 게 무엇이냐면, 하나님, 저희들이 다시 한번 죄를 안 짓겠습니다. 저희들을 용서해 주시면 앞으로 죄를 안 짓겠습니다. 라는 고백이 아닙니다. 왜 그럴까? 알고 있으니까요. 우리는 다시 죄를 지을 걸. 우리는 다시 넘어지게 될 걸. 그래서 시인은 어떤 것이 해결책이라고 말하는 겁니까? 예수님께서는 너무 당연한 죄에 대한 처벌을 넘어서 그 처벌을 불러온 우리의 회복을 이루시는 분이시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이름을 제대로 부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죄인이라는 정체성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으로 회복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될 거라고요. 우리의 해결되지 않는 죄, 그 죄로 인한 고통, 죄와 고통이 반복되고 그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을 것이라는 무력함, 이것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 우리의 해결되지 않는 죄가 해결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믿는 것이 우리의 근본적인 해결책이 될 겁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우리를 죄를 안 짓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시거든요. 어떻게 죄를 안 짓게 하세요? 우리라는 존재 자체를 바꾸시는 거예요. 그것이 기독교에서 말하는 거듭남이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어떤 일을 하시고 어떤 말씀을 하셨는지를 알고 믿을 때 우리는 그 거듭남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분을 만난 모든 사람이 자유함을 얻었음을 성경에서 보십시오. 성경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의 사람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에 그들의 삶에서, 그들의 죄에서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과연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도 우리에게 그 일을 행하실 거예요. 시편 팔십 편에서 절망 중에도 하나님께 인도와 보호를 간구하는데 그 중심에는 누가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십니다. 우리도 이 시편처럼 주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소서라고 하는 그 기도가 필요할 텐데 그것이 어떤 기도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을 믿게 해주십시오. 예수님을 알고 믿음으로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되고 참된 회개가 선포되고 삶, 참된 회복이 일어나서 참된 구원을 받을 수 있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라는 간구를 우리가 함께 올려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 이 시편의 고백처럼 무엇보다 우리의 해결은 예수님을 알고 믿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정말 알아가십시오. 정말 예수님을 더 가까이 하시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친히 부르시는 분이시고 보호하시는 분이십니다. 그에 반해 우리는 변화되지 않는 죄인이요 죄와 처벌을 반복하는 무기력함 가운데 있는 존재입니다. 그런 우리에게도 소망이 되는 것은 죄인된 우리의 정체성을 바꾸실 만한 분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이 굴레를 끊으실 만한 분이 오셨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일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것이다 라는 소망이 생긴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으로 예수님을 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믿는 데까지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의 인도하심과 거듭나게 하심, 그 주님의 보호하심 안에 우리가 참된 구원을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이런 굴레와 끊임없는 죄에 대한 처벌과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으십니다. 그 예수님을 잊지 아니하고 그 예수님을 멀리하지 아니하고 참된 회복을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 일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